세상이 너무 습하고 더워요. 그래서 핏이 났어요. 카페입니다. 나오는 거 기다리는 중. 노티드랑 뭐 콜라보 했다고 하길래 도넛 하나랑 지금 시간이 시간이라서 디카페인으로 아메리카노 하나 시켰어요. 디카페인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노티드 시그니처 우유 생크림 도넛 냉동. 그냥 이렇게 나오는 거였네요. 그래도 얘가 되게 귀엽다. 핑크색 곰돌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냥. 아이스크림인데? 이 정도면 이름을 우유 아이스크림 도넛으로 바꾸셔야 하는 게 아닌가. 얼마 전에 저희 사진 촬영을 하고 왔는데 그거 파일 한번 정리를 해가지고 공유할 거 공유하고 select할 거 select하고 그러려고 카페에 왔어요. 오늘은 이거 핑크색으로 들고 왔어요. 요거는 시딩으로 보내주신 이 파우치가 메인이 아니라 다른 제품이 메인이었는데 이 파우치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요새 들고 다니거든요. 모모레이 캐릭터랑 콜라보 하셨다고? 토끼가 너무 귀엽죠? 리본도 완전 졸기팅. 저희도 이번에 토끼 캐릭터가 나와요. 그 안에 뭐 들고 다니냐면 외장하드 들어있는 파우치랑 전기 꼽는 거 이런 거 가지고 다닙니다. 케이블. 이게 요새 저의 전부예요. 여전히 가벼워서 좋은 것 같아요. 아직 한 번도 안 깨졌고. 이번에 사진은 천 장이 넘어가네요. 저 리더가 사진을 찍으면 파일을 제가 받아서 멤버별로 구분을 해가지고 저희는 마이박스를 쓰는데 마이박스에 하나씩 올려주면은 그거를 각자가 확인을 하고 마음에 드는 컷을 선정을 해서 그거를 보정을 하는, select하고 보정하는 걸 일단 각자 본인 취향대로 하거든요. 일단 본인이 스스로 마음에 드는 게 가장 좋으니까. 여러분들 내 얼굴 보정을 다른 사람한테 맡겨보신 적 있으세요? 이게 보는 포인트가 각자가 다르다 보니까 다른 얼굴이 나오거든요. 제 기준으로 아, 이 사람 얼굴 예쁘게 보정했어 라고 생각을 해도 그걸 보는 본인은 다를 수가 있는 거예요. 회사원님 콘텐츠 중에서도 있잖아. 회사원님 사진을 혼마분들이 각자 보정을 해주신 건데 혼마분들마다 스타일이 다르다 보니까 사진 느낌이 진짜 다르게 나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각자 알아서 잘하는 시스템인데
제 사진만 보여드리면 뭔가 대충 이거, 이거 이건 테스트 샷이다. 이런 느낌으로 나왔고 요런 요런 느낌으로 나왔고.
저는 이번에 화장을 좀 평소 하던 것보다 많이 세게 해봤는데 안 해봤던 스타일이라 가지고 재밌었고요. 시연이가 넥타이를 빼고 저희 목걸이를 매치를 했는데 그게 또 나름 괜찮았고, 도아님은 옷을 고를 때부터 도아님 이미지에 맞춰가지고 골라서 그런가 뭔가 본인이 생각한 이미지가 딱 그 뭐 하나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 이미지를 잘 잡아서 오신 것 같았고, 효진님은 조금 더 장난스러운 밝은 느낌이어서 전체적으로 엄청 잘 나온 A컷이 있어! 보다는 와 이거 새롭네? 하는 B컷이 되게 많이 나온 것 같은 느낌? 뭐 자세한 건 조금 더 뜯어보고 보정도 해봐야겠지만 개인적인 감상은 이러하다.
근데 이 고양이 누구 거예요?
고양이?
네.
미호?
실제로 키우는 고양이예요?
실제로 키우는 고양이라니.
사이버 고양이?
사이버 고양이.
내 고양이가 귀여우니까 스티커로 뽑았지. 미호.
여기는 정박인데
이 친구는 시간이 필요해.
안 되는 건 아닌 것
그건 잘 모르겠어. 보컬이 너무 정직하게 점을 찍고 있기 때문에.
아니, 되더라고.
응.
하보니까 되더라고. 근데 그 뒤로부터 못하겠어. 근데 공연하면은 멘트 같은 거 막 돌아가면서 보니까 하더라고요.
응. 응, 응.
그런 거를 어떻게 정해서 하는 거예요?
타입에 따라서 다른데 바로 즉석으로 할 수 있는 사람한테는 안 가르쳐주고 저는 미리 생각하고 싶어요 라고 얘기하면 한 이, 삼 일 전에 가르쳐줘요.
네. 응. 가르쳐 주세요. 그 오시는 분들이 물어보는 멘트들 그런 거를 해가지고 하는 거예요.
응, 응. 우리 예매 폼에 써있어요.
음.
사진의 완성은 보정입니다. Select 어떻게 하셨어요? 번호 가져오셨어요? 아니면 마이박스예요?
그러니까
폴더에다가 즐겨찾기 해놨어요.
저도 제 핸드폰에다 즐겨찾기 해놨어요.
지금 올려서
즐겨찾기를 하시면은
그럼 번호를 불러주셔야 돼요. 저 제가 볼 수가 없어가지고.
즐겨찾기를 하시면은 공유가 안 되잖아.
몇 개 말씀드려야 돼요?
오,
그거 정해져 있어요?
여섯 개.
해야 되나?
최소가 여섯 개 정도.
음,
근데 여러분들이 선택하신 거에 후핑이 있을 수도 있고 색 보정하고 나면 안 예쁠 가능성도 있으니까 조금 넉넉하게 해달라 말씀을 드렸죠.
음.
여기 보면은 지금 위험한 친구들이 이런 애들이 있죠.
네.
얘가 뭐냐면 조명 터지는 거 앞을 사진사가 가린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 팔 모양 그림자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런 애들은 안 지워지고 이상할 수도 있어요.
아,
음, 이것도 보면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음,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조금 떨어져 있으니까 이렇게
네.
아, 같이 붙어 있으면.
깔끔하게 지울 수가 있을 텐데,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 겹쳐져 있죠.
아, 못한다.
그래서 밝혔을 때 이걸 살릴 수 있을지를 봐야 된다.
음,
아,
아,
그래서 이런 변수 때문에 많이 고르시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보정하고 싶은 영역 선택해서 Shift X Command를 한 번에 눌러야 돼요.
그러면 짤.
이렇게 나오면 여기 다 써있어요.
네.
우리말로.
오.
이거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하고 싶으신 대로 뭐 윗입술, 아랫입술 다 있으니까 이거 하고 싶은 대로 하시되 얘가 한계가 있을 때가 있거든요.
아, 오, 이런. 음. 우와. 네.
그러면 여기서 손가락 모양 브러쉬 크기 그냥 원하시는 크기로 한 다음에 내가 직접 마우스로.
네. 아.
음, 지금은 여기 잘못 눌린 거.
아, 네. 어.
음.
어, 늘어난 건가요?
요거, 이거 한번 눌러보시고 키워봐.
네.
어, 그러고 보면 늘어나고 줄어들고가 좀 더 보이겠죠? 응.
오. 아까 그, 아,
이 친구 제일 위에 있는 거. 그리고 크기는 여기서 크기 수치로.
음. 아, 이렇게.
음.
아,
그래서 이것도 키워서 하시는 게 좋아요. 작은 상태로 했을 때 생각보다 얼굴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네. 아, 이렇게.
어, 그러면 이제 모양이 살짝 작을 땐 괜찮았잖아요.
아, 네.
인화하면 다 보이거든.
아, 이거 왜 이렇게 웃기지?
전 진짜 포토샵 하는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재밌어요. 이것도 제가 해주고 싶어요, 지금 막.
눈높이? 아. 근데 눈은 일단 안 건드리고. <laughs> 아니, 아, 좀, 이거 좀 타격이 좀 큰데요. 멘탈이 좀 나갈 것 같아요. 어.
그렇게 휙휙 늘리니까 그렇지.
오! 너가 왜 오래 붙들고 안 놔줬는지 알겠다.
<laughs>
음, 음, 음.
아유.
카페 왔어요. 어라, 지금은 안 내리나? 비가 좀 오길래 아지트에서 제일 가까운 곳. 라떼랑 샷이 하나밖에 안 들어간 아메리카노. 이게 한 번에 두 잔 내려는 거 아니면 솔직히 원샷은 가격 빼줄 만한데, 그지? <laughs> 음, 크로플이랑 티라미수.
어이, 안 되겠어. <laughs> 안 되는데?
지금 크로플을 찢어. <laughs>
안 썰려요.
다 그렸는데
응?
음.
도하님 마이크를 빼먹었어.
오, 귀여워. <laughs> 저 뒤에 드럼 뒤에
그런지.
드럼 뒤에.
사람 있어요.
아, 또 거꾸로잖아요.
응?
<laughs>
작업을 하는 건 아니고 시안 잡아왔으니까 일단은 시안! 나한테 사진이 세 명분밖에 없어가지고 이렇게 해보았다. 아, 이거 하면서 되게 이사공팔 이사 이게 좋더라. <laughs>
이사 이사.
이사 이사.
이걸로 되면 그냥 이대로 가고 수정이 필요하면 지금 살짝 고치는 걸로.
팔꿈치가 애매하게 잘리는 게
팔꿈치. 아, 시안이 포스터 사진만 교체를 해봤어요. 이건 재난인데?
잠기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그러니까 저희가 아지트가 지하거든요. 와, 물 새려나? 크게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장인 시연이가 그린 일러스트. 귀엽죠? 이걸로 패브릭 엽서나 뭐 티셔츠나 어떤 걸 제작을 해볼까 하는 얘기를 결론은 안 났는데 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은 또 비가 안 와요. 이상한 날씨다. 아지트 도착! 지난주에 연습하다가 줄을 끊었다. 줄을 갈아야 해요. 파란색이면 끊어먹던 줄인가 아닌가 모르겠긴 한데.
파란색 많지 않아요?
많으려나?
많아야 할 텐데.
그러니까 말이야.
목회로?
없다고?
사 번 생각보다 되게 많이 뺐네.
네.
사 번이 없다고?
어, 여기 두 세트가 있는데 이 번, 사 번 없는 것과 사 번 없는 게 있어.
망했어.
<laughs>
좋아, 사 번이 없는 기타가 되자. <laughs> 리더야, 지금 설마 회색줄을 찾고 있는 거야?
어, 어쩔 수 없지.
임시.
저거 임시 아니야. 저걸로 갈아놓으면 이거 끊어질 때까지 저 줄 치라고 할 거란 말이야. 싫어. <laughs> 아, 새색줄. 줄이 새색이에요.
주세요, 내가 갈게.
와. <laughs>
어떻게 해야 효율적으로 가운데 있을까?
칠 벗겨진 줄 알 거야.
아니야. <laughs> 으, 내 파란 줄이.
하나, 하나쯤 그렇게 돼 있어야 접지도 돼가지고 잡음도 줄어들고 그래. 코팅연이라도 접지가 안 된다니까.
그럼 일 번 줄 같은 거를 하자. 일 번 줄이 제일 얇으니까 새색이어도 덜 보일 것 같아. 지금 사람들이 많이 검색하고 있는 실시간 급상승 검색어는 맘스터치, 육십 개 치킨, 신전떡볶이, 한방족발, 치킨 플러스, 교촌치킨. 이거 광고인가 보다.
근데 봤는데 그 맘스터치가 쿠폰 뿌려가지고 많이 검색하는 것 같더라고.
아, 그래? 아, 근데 나 치킨버거 안 땡기는데.
햄버거 안 끌리는데.
음, 요기요가 나한테 맞춤으로 추천해주는 가게는 노모어피잖아. <laughs>
우리 너무 잘 알고 있는데?
에, 레코드 피자. <laughs> 춘천 닭갈비 덮밥, 안동 찜닭 덮밥, 삿포로 치킨 카레 덮밥, 직화 제육 덮밥, 갈비 양념구이 덮밥, 석쇠 불고기 덮밥, 마라샹궈 덮밥.
다 덮밥이네.
덮밥집이니까.
응, 덮밥집이니까. <laughs>
그 맛있어 보이셨으면 나도 시켰지.
원래 너의 떡이 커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구름이 진짜 만화 같아요. 비 올까 봐 걱정했는데.
비 온다고 보긴 했는데 괜찮겠죠?
이런 화면으로 보는 여름은 진짜 예쁜데 오늘 날씨가 진짜 온도가 그렇게 막 높게 안 느껴지거든요. 근데 너무 습해가지고 땀이 너무 많이 나요. 어, 속옷 사이라던가 막, 아. 여튼 저는 지금 아지트로 가고 있습니다. 도착. 으쌰. 오, 습해.
오, 안녕.
어, 안녕하세요.
세상이 너무 습해. 아누. 밥 먹자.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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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오케이, 돼지 둘, 스팸 하나, 삼겹 하나.
가서 두부 익었을 때 아예 꺼버리자.
좋아요. 찜으로 만들려면 엄청 오래 끓여야 되겠네.
응. 세상이 말하는 김치찜은 사실은 김치찌개야.
이럴 수가. 스팸이 내가 알던 그 스팸이야.
런천 미트 아니고. <laughs>
<laughs>
근데 자취하다 보면 스팸이 돼지고기보다 비싸서 살 수 없어요.
응.
<laughs>
근데 간혹 명절 선물로 받지 않아요?
그런 거 있잖아요. 샴푸, 린스, 치약.
음.
<laughs> 요새 마카롱 하는 집이 잘 없어요.
내 생각엔 똥카롱이다.
아니, 좀 덜 뚱카롱이에요.
아오, 우와.
오.
어, 왜요? 아, 맛있겠다.
이건 뭐예요?
이거 크렘 브륄레.
먹어봐. 솔티드.
초코하임.
크림 브렐레를 먹겠어.
그래요.
맛있어.
달달해요.
응. 음.
달달하니 좋네요.
음.
잘하는 마카롱 집을 찾을 수가 없어요, 요새. 줄줄이 다 사라지고.
음,
이 근처 마카롱이라고 치면 파리, 바게트, 뚜레쥬르 이런 거.
음.
<laughs> 우리 사람 수가 늘었으니까 그냥 손목뒤 가도 될 것 같아, 이번에는.
전에는 뭐였죠?
엽서 줬었어요. 사람이 줄었으니까 그거를 둘러줄 손이 모자라서.
응.
촬영권 이걸로 픽스한 거고 이거 벽에 붙이고 있어.
응. 이건 뭔데?
그중에 베스트 딱 이건 딱 이거 괜찮다.
추첨권 사진 갈아 넣었고 이거 그냥 기념 삼아서 한 장 더 드리는 걸로.
음.
메인으로 나가는 애는 이거고 그거 말고는 이 토끼 플래닛을 협의를 해야 되거든?
이거. 음, 음.
보여주는 거랑 또 다른 것 같거든. 갑자기 아니면 그런 거 설명.
합주 끝났어요. 집에 가려고 정리 중인데 머리만 한번 오늘 어떤 머리인지 슬쩍 보여드리려고 이거 인스타에서 보고 한번 따라해봤어요. 안녕. 와, 진짜 그린 것 같아요. 어쩜 이렇게 선명하지? 날이 진짜 너무 더운데 너무 예뻐요. 느낌 탓인지 하늘이 높은 걸로 봐서 진짜로 장마가 끝난 것 같기도 하고. 장마 끝, 무더위 시작이에요. 지금까지도 그렇지만 반드시 양산을 챙기셔야 합니다, 여러분. 어, 인사가 조금 늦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성아예요. 저는 지금 아지트로 가고 있고요. 오늘 날이 진짜 더워서 그런가 골목에 사람이 없어요. 아, 시연이잖아. 안녕. 베이스를 메고 다니는구나, 세상에. 짐 풀고 나갔다 오자. 어, 더워. 얼그레이 가또 쇼콜라랑 밤 케이크. 어서 오세요. 안녕. 어, 이거는 송참범 라떼라고 여기 시그니처 라떼예요. 이게 얼그레이고 이게 밤이야. 엄청 붙여주셨어. 아, 근데 얼그레이가 초코라서 밤부터 먹는 게 맛있을지도. 얼그레이 진하다.
완전 진해.
되게 밥맛이에요.
내가 밥안바가 아닌 밤 디저트를 아직 찾고 있었지.
그것은 밥한바가 아니다.
내 커피가 디카페인인 것 같은 것에 대한 건에 대하여. <laughs>
먹어봤더니 맛이 달라.
아니, 이거 계속 마시는데 각성 효과가 없는 거예요. 바로 듣지는 않겠지만 뭔가 기분이 커피 마시는 기분도 아니고 어, 나 왜 계속 피곤하지? 계속 피곤하지? 했는데 시연이가 디카페인을 <laughs> 시켰었거든요. 분명히 이게 디카페인이라 그래서 먼저 빼주고 제 걸 챙겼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시연이가 먹어보더니 맛이 다르대. 리더도 먹어보더니 맛이 다르대. 이것이 디카페인인 것 같아요. <laughs>
피해자가 둘.
그러니까 원치 않은 카페인은 먹은 자와 원하던 카페인을 마시지 못한 자. 한 잔 더. 이거 마시니까 뭔가 그 뒤통수 쪽에서부터 몸이 깨는데 정신은 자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걸로 봐서 카페인이 일을 하는 것 같아요. 여기 카페 이 안쪽에 이렇게
사진만 찍을 수 있는 비밀 공간 같은 게 있어요. 이런 느낌으로 거울샷 찍으라고 있는 것 같아요. 벽에는 요런 오, 징글벨. 뭐 먹지? 정하고 왔니? 모둠 정식. 아, 근데 많이 먹고 싶은 기분이 아니긴 했는데. <laughs> 약간 그런 거 있다. 당장의 허기를 해결하고 싶은데 적당히 먹고 싶지는 않은데 이건 너무 많아. <laughs> 밥 먹고 아지트로 왔고 메시지 포토에 들어갈 메시지를 적어야 하는데 놀랍게도 아무 생각이 나지 않는다. <laughs>
아, 이게 트림이 있구나.
아, 이거 아까 내가 챙겨놓은 거 가져가서 애기 먹여보려고.
순간 내 간식인가라. <laughs> 내가 먹을 뻔.
<laughs> 드셔보실?
꽤 괜찮던데요.
먹어봤어?
음. 노른자랑 나름 고소하고 괜찮아요.
근데 뭐 사실 뭐 북어 트릿도 뭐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거니까.
음.
근데 고기 트릿은 맛이 별로였어.
아, 그것도
고기 트릿도 먹어봤어?
느끼해.
먹어봤어?
<laughs> 왕창 샀는데 안 먹길래.
아, <laughs> 안 먹길래 내가 먹는다.
네가 안 먹으면 내가.
육포잖아요.
한마디가 제일
기선제압을 해야 해요.
나 드럼의 신. 신, 신, 음, 신, 음, 드러머. 휴지. 입을 진짜 조그맣게 쓰면 되지 않을까?
음.
그렇게 쓰면 날아간답니다.
이렇게 쓰면 날아간다고요?
글자 너무 뭉개지면 안 돼서 크게 쓰라 그런 거.
그럼 신살 더 크게 쓰면 돼.
아, 아, 그렇네.
그럼 이제 신밖에 안 보여.
시, 해보자. 시.
저 오늘도 나라 공항으로 핸드폰 꺼놔요. 제발 놔주지 말아줘. 시끄럽게 소리를 질러도 어쩔 수 없어. 난 가볍게 손을 들며 바이바이.
오늘 쓴 메시지를 사진에 살포시 올려봤습니다. 살짝만 보여드리면 이게 제 거. 시연이, 도아님, 효진님, 그리고 단체까지. 이번에 제법 잘 나왔죠? 나름 만족하고 있어요. 사진 실물 받아봐야 알겠긴 한데 일단은 저희 턴은 끝났고 남은 거는 업체에서 잘해주겠죠. 저희 공연이 팔월 이십사일이에요, 여러분. 신멤버 두 분과 함께하는 첫 공연이니 조금 우당탕탕하긴 하겠지만 따뜻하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